통일교의 정관계 금품 로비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압수수색 과정에서 확보한 영상을 토대로 통일교 행사에 등장한 여야 정치권 인사들의 접점을 집중 추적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특별전담수사팀은 최근 통일교 핵심 거점인 경기 가평 천정궁을 압수수색해 한학자 총재 집무실 출입 기록을 확보한 데 이어 이천십팔 년 통일교 행사 영상 자료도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이 확보한 영상에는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의원, 임종성 전 민주당 의원, 김규환 전 자유한국당 의원 등 세 명이 함께 찍힌 장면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이천십팔 년 통일교가 설립한 한세계 평화국회의원 연합 행사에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당시 행사에서는 통일교 숙원 사업으로 꼽히는 한일 해저터널 추진과 관련된 논의도 이뤄졌다는 게 경찰의 판단입니다. 경찰은 영상 속 참석 시점과 동선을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한학자 총재에게 올린 특별보고서에 적힌 면담 날짜와 대조하면서 실제 로비가 있었는지 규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정궁 내 한 총재 집무실 출입 기록을 분석해 관련 인사들의 방문 시점과 체류 시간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 과정에서 확보한 명품 구매 내역도 역추적하며 물증을 확인 중입니다. 전재수 의원은 현금과 시계 수수 의혹을 전면 부인했지만 경찰은 압수수색으로 확보한 영상과 출입 기록이 핵심 단서가 될 수 있다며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